아, 농담이 아니고 이 게임만큼 그 저걸 잘 알려주는 게임이 별로 없어요. 이런 라이선스 모드 같은 게 살아있는 레이싱 게임이 진짜 별로 없거든요. 인정을 해야 됩니다. 오잉, 어, 어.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. 일단 대충 돌면서 고스트를 만들고 고스트를 참조하면서 달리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대충 달리겠습니다. 일단, 일단 대충 달리겠습니다. 야, 이거를, 이, 이, 이게, 야, 이게 미끄러지네? 아! 난 비엠더블유 안 좋아해요. 옛날부터 비엠더블유 안 좋아했어. 커피 브레이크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난 커피 브레이크 되게 안 좋아했어요. 이게 뭐 하는 거지 싶은 느낌? 아, 그리고 이거 그 카운터 스티어가 엄청 잘 들어가네요. 카운터 넣자마자 그냥 픽 하고 꺾여버려요, 차가. 이십육 초 이. 됐어. 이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제가 달리면 됩니다. 고스트를 이기자. 이것이 바로 진정한 공포게임. 스탑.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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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차? 뭐지? 개밥인데? 뭐지? <laughs> 뭐 한 거지 나는? 다음.